오늘은 예련이하고 교환을 하기로 했는데요. 그 교환 물품 소개해 보도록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원래 교환을 날짜를 딱히 정하지는 않았는데 그냥 교환을 하려고 합니다. 우선 하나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물품은 진짜 소소하고요. 미니어처랑 포장지 위주로 교환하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얘는 잎봉투 세트고요. 잎봉투 세트고, 잎봉투는 여기 이렇게 4장 있습니다. 잎봉투 4장 있고요. 참고로 이 wrapping, 막 <laughs> 죄송해요. 참고로 이 wrapping지는 마넷이라는 사이트에서 팔아요. 여러분 마넷이라고 이렇게 치시면 나옵니다. 원래는 교환 날짜가 따로 안 정해 있었어요. 그냥 다 준비되면은 교환하자 이렇게 했는데 오늘 다 싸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얘 점토 세트. 점토 세트. 점토 세트라고 해봤자 세 종류밖에 안 돼요. 이거 아이폰 빨간색, 데코돌, 두께샷, 이아코 풀점, 두께, 이아코 풀점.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액체류. 근데 <laughs> 이거를 쓸래나 모르겠어요. 이게 뭐냐면 우드락 본드랑 이거 글라스 데코 검은색, 흰색, 파란색. 흰색은 펄 들어간 거고 나머지는 다 펄 안 들어간 거예요. 제가 글라스 데코를 샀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책이 많았는데. 먼저 얘는 덤입니다. 덤 1. 덤이 우야 두께. 그냥 그나마 덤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속샷 꺼내기 샷.
네, 이렇게 있는데요. 먼저 얘는 빨간색 아이폼 대량이고요. 얘는 매직클레이 몰드 뜰 수 있는 애고요. 얘 소다, 먹을 수 있는 그 식소다, 베이킹소다 있고요. 여기 샌드위치 DIY 있는데요. 얘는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clears throat> 먼저 얘 식빵 토핑, 얘 양상추 토핑. 얘가 왜 여기 있지? <laughs> 얘 소스용 점토, 소스용 액체 같은 거. 이거 햄 토핑. 이거는 치즈 토핑. 참고로 전부 다 식빵 토핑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이아코 풀점으로 제작했고요. 치즈 토핑은 제가 목공풀로 제작을 했습니다. 저는 예련이랑 교환한 거 후기 올릴 건데 예련이는 교환 후기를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샌드위치 DIY 있고요. 먼저 얘는 볼펜인데 그냥 이렇게 이뻐서 두 개인가 세 개를 샀거든요. 네, 하나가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laughs> 그리고 얘 DP용 숟가락 하고 포핑쿠키에 들어있던 틀인데요. 이거 그 뭐냐, 토끼틀. 그 뭐지? 구미랜드였나? 거기서 나온 틀인데요. 참고로 그리고 틀이고요. 이거 매직클레이는 다시 한번 말씀드려주는데 몰드 뜰 수 있는 겁니다. 몰드 뜰 수 있는 거고, 아무튼 얘는 네. 아, 얘가 더미 얘 파우치이고요. 더미. 얘는 그리고 얘 덤 3인데요. 글라스 데코랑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 도구 세트 이렇게 있고요. 얘는 봉투 세트인데요. 봉투 어딨니? 글씨 여기 있다. 봉투 세트. 이거는 전에 제가 이 봉투는, 리라쿠마 봉투는 세련이랑 교환했을 때 받은 봉투입니다. 네, 이렇게 봉투가 있는데요. 얘 봉투 지퍼백 작은 큰 거 하나랑 OPP 봉투 6장, 그리고 이렇게 색깔 있는 OPP 봉투, 색깔 있는 포장 봉투라 해야 되나? 그런 거 3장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마지막인데요. wrapping지 세트고요. wrapping지는 예린이가 없다 해서 계속 주는 거예요. 토끼 wrapping지 2장, 우주 wrapping지 2장, 이거 동물 wrapping지 12장, 할로윈 wrapping지 8장 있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이렇게 예련이와 교환하기로 한 교환 물품 소개 끝났고요. 다음 예련이랑 교환하게 되면 예련이랑 교환 후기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